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Hi hi.
어디 갈까요?
제가 한번 찍어봐도 될까요?
네,
짤파 좋아하세요?
전 상관없어요.
그러면 1번 어떠세요?
좋습니다.
오케이, 1번 갈게요. 이번에 오늘 치킨 드셨나요?
아, 아니요. 저 지금 세 번째인데 완전, 완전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
먹으면 되죠. 그죠?
먹여주시면 되죠, 뭐. 저녁을 많이 먹어서.
아, 그럼 안 드셔도 되겠다.
아, 제가 좀 폭식을 잘해요.
아, 많이. 아, 그래요? 아, 아깝다.
<laughs> 아, 내려야 되는데. 이거 봐, 내려야 되는데 정신 팔려 있어.
아, 제가 많이 안 드셨으면 제가 한 마리 사드리려고 그랬는데, 아, 아깝네요.
아, 지금이라도 빨리 운동하고 올게요. 근데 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한테 와요? 이걸?
네.
이걸 온다고?
헐? 헐 온다고? 오. 오. 오.
확킬 냈어요.
어, 이거 나무에 있어요, 나무. 어, 뭐야?
잡았어요.
나이스. 너무 잘하시네. 아, 멋있다.
아, 제가 또 자랑 원래 잘 안 하는데 그런 소리를 종종 들어요.
네. <laughs>
제가 또 칭찬 들으면 기분 좋아져서 되게 잘하거든요.
네.
더 잘해줘요.
오, 저 진짜 칭찬 보시예요. 저 무미건조한 칭찬도 진짜 잘할 수 있거든요.
기대할게요. 저 무미건조한 건 안 되는데.
저는 칭찬을 하면 실력이 더 죽어요.
네네. 아, 죽어요? 그러면은 칭찬 안 하고
네. <laughs> 욕은 안 돼요.
욕은 안 돼.
<laughs>
그 아이디 뭐라고 읽어요? 수륙?
네. 아, 근데 이게 제 거가 아니고 제가 혼자 맨날 PC방 다녀서 제 남자친구가 자기 컴퓨터를 절 줬거든요.
네. 네. 네.
준 건 아니고 빌려준 거. 그래서 남자친구 걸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루 종일 퇴근 시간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벌써 자야 될 시간이.
일하고 계세요? 무슨 일 하세요?
제가 비밀이에요.
아, 비밀.
맞춰보세요. 제가 직업 특성상 칭찬이 특성화돼 있는 거라.
네네. 아, 유치원 교사님 안녕하세요?
어떻게 알았어요? 오, 예.
예. Yeah. 잘 맞췄죠, 저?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제 친구 중에도 몇 명 있거든요.
네. 우와. 음.
그러면 좀 이번에 교사님처럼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유치원 교사님처럼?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듣기만 해가지고 어떻게 한 문장이라도 안 될까요?
<laughs> 그건 너무 어떻게 한번 혼나 보실래요?
아, 네네. 제가 또 혼나는 건 싫어하는데 한번 혼나보죠.
<laughs> 아, 그러면 좀 혼날 행동을 하시면 그때 이제
그때 해주시나요 그러면?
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럴게요.
알겠습니다.
근데 굉장히 혼날 행동을 하셔야 돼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.
아, 지금 혼날 미쳐 아니. <laughs>
<laughs> 어?
이게 죽어?
살리지 마요 님. 도망가! 아, 님.
네.
저 아까 전에 막 먼저 죽고 막 님한테 수류탄 던지고 그랬잖아요.
네.
빨리 빨리 혼내봐요 빨리.
<laughs> 조금 그 정도는 뭐 한번 애교로 봐주시.
네. 님 버릇 나빠져요.
<laughs>
7살 버릇 여든 간다고.
제가 버릇을 이따가 고쳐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네 알겠습니다. 더 까불까불 해볼까요? 어떻게?
아니요, 아니요. 저 지금 충분히 혼낼 수 있어요.
네.
잠깐 기다리세요.
아, 네 알겠습니다. <laughs>
네. 팀, 한 팀.
위에 하나 내렸어요, 님. 1번.
바로, 네, 네. 뭐 쓰세요?
저 움프요.
잡으러 가시는 거예요? 어머.
저 믿죠?
<laughs> 글쎄요.
아, 이럴 때 욕하시는 거예요, 원래.
네, 그러다 죽으면 이제 욕은 하죠.
그쵸, 그쵸.
욕은 잘할 수, 네, 욕은 진짜 잘할 수 있어요.
<laughs> 아니, 혼내는 거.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런 욕이 아니라.
네.
뭔지 알죠, 님? 님? 지금 혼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.
일부러 죽고 계시는 거예요, 혹시?
무슨 소리예요, 님. 1번 핑.
이게 뭐야?
<laughs>
아, 이거 왜 올라갔어? <laughs>
아, 제가 열심히 했는데, 아, 오랜만에 켜서 그런지 이게 안 되네요.
네.
손이 안 따라주네.
<sighs> 괜찮아요.
아, 그 끝이에요, 님?
네, 축하드려요. 그럴 수 있어요.
네? 그게 끝이라고요?
네, 이거를 제가 혼내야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죠?
아!
<laughs>
아, 님. 알고
<laughs>
있었어요, 님?
어떻게 이렇게 목소리가 유튜버 같을까요?
네네. 아, 제가 유튜버 같았나요? 유튜버 같았나요?
너무 그래서 한번 쳐본 거였거든요.
아, 알고 계셨네요? 알고서 이제 예, 절 갖고 노셨네요?
<laughs>
저도 갑자기 욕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님.
아니, 진짜 목소리가 <laughs>
아,
제가 유튜브를 엄청 많이 보거든요. 딱 목소리가 유튜버여서.
그래서 안 혼내주실 거예요?
어, 진짜 화나는 상황이 생기면 진짜 한번 해볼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보통 어떨 때 많이 화나세요? 배그하면서 화난 적이 있으세요?
아, 상대방한테 화나는 일은 거의 없고 제가 너무 못해서.
아, 힘드네요, 살짝. 어이구, 실수했다.
<laughs>
아, 죄송해요, 제가.
<laughs> 아, <laughs>
아, 손이 다쳐가지고 가끔 이제 경련이 일어나거든요.
화나.
죄송해요, 님. 아, 진짜 죄송해요.
<laughs> 아, 그렇게 죄송하다고 하면 혼낼 수가 없죠, 진짜로.
아, 그래요? 아, 미안해.
오히려
나이스. 어? 보급 주나? 어, 줬다, 줬다.
어, 진짜요?
근데 이거 좀 멀어서 안 갈게요. 한 여기 1번 핑쯤?
네. 그러면 저 정도면 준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저희 먹으라고 준 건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
예, 그런 것 같아요. 아, 죄송해요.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.
<laughs> 아, 이렇게 잘못을 인정하시면 안 돼요.
네. 오케이, 오케이.
거짓말을 그렇게 하면 혼나는.
아, 그럴 수도 있지, 사람이 말이야. 어? 사람이 어? 가까우면 가깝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.
<laughs>
그래요, 안 그래요? 그쵸?
어.
어, 저기 보디 있다.
오.
제가 도끼로 잡고 올게요, 님. 하이?
도끼요? <laughs>
하이? 호잇?
<laughs>
사람이 혼나기 쉽지 않아요, 그죠?
아니, 왜 이렇게 혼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? 저 진짜 눈물 쏙 빠지게 잘 혼내는데 이렇게 멍석 깔아주니까 또 못 혼내겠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혼내는 건 좀 그런 것 같고, 그 유치원 선생님식 말투로 어떻게 거기서 쓰는 그런 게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뭐 수업하는 말투라던가 이런 거 짧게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이렇게 하나요? 뭘, 너무 이거 어려워요.
그러면 수룡님, 그 제가 비밀로 해드릴 테니까 그 반에서 말 제일 안 듣는 친구 있잖아요, 남자애.
네. 네.
제가 비밀로 해드릴게요.
아, 저희 반은 남자애가 제일 말을 안 듣지 않아요.
네. 아, 여자.
여자애가 말을 안 들어요.
제가 그 여자애라고 치고 오케이, 그 여자의 이름이 어떻게 돼요? 비밀로 해드릴게요.
<laughs> 아, <laughs> 이거 진짜 이거 유튜브에 올라요?
<laughs> 비밀로 해드릴게요, 님.
저희.
네.
아.
그 삐 처리해드릴게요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절 생각하시고, 네, 편하게.
그렇게 하니까 뭔가 자신감이 생기는데요.
<laughs>
<laughs> 우리 그러면 여기 잠깐 기다려 볼까요?
네. 싫어, 싫어. 나 저기 갈 거야. 아, 이거 아니에요, 님?
<laughs> 그렇게 생각하니까 화가 나네요.
네. <laughs> 아,
이렇게 그 아이라고 생각을 하니.
이러지 않나요?
아니요, 그렇게 하기도 해요. 그럼 인제 이리 와.
아, 그래요? 네네.
싫어. 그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. 그리고 인제 작년 선생님이 혼나.
너한테 배웠잖아, 너한테, 너한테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여기 들어오세요. 이리 나와서
선생님, 진실의 방 데려가지 마요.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.
이리 들어오세요.
엄마한테 이럴 거예요.
아.
선생님, 진실의 방 들어가기 싫어요.
이리 들어오세요. 여기 들어오세요. 빨리 오세요.
한 번만, 한 번만 잘못했어요.
빨리 오세요. 거기 넘지 말고 문으로 들어오세요.
선생님, 잘못했어요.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?
여기로 들어오세요. 빨리 일로 들어오세요. 칭찬 스티커 다 떼요. 들어가세요.
선생님은 늦으면은 원장 선생님한테 안 들키려고 담 넘던데.
여기 들어가세요.
오늘 다 봤는데.
들어가세요. 왜? 싫다고 이야기하면 될까요, 안 될까요?
<laughs> 미안해요, 선생님. 잘못했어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제 저는 빨간 줄을 긋습니다.
<laughs> 아, 오케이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화 못 내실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너무 착하셔서. 제가 이렇게 하는데도 제가 진짜 이러면은 보통 이제 화나서 로비로 많이 나가거든요.
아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님 밑에. 와우. 사람이었어요? 혹시 구상 필요하세요?
저 6개 있는데 드릴까요?
아니요, 제가 드릴게요. 저 10개 있어요.
왜 구상을 그렇게 많이
<laughs> 아니, 아까 저 친구 6개 들고 있더라고요. 돼지네, 저 친구. 그쵸? 저런 친구 보러 돼지라고 하는 거 맞죠? 선생님.
라고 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은데.
그럼 꿀꿀이?
와, 근데 <laughs> 제 앞에서 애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서.
아, <laughs> 어떻게 하나요, 애들은?
아, 애들은 그렇게 놀리지 않아, 사실 잘.
네.
왜냐면 놀리면 혼나거든.
아. 아. 아, 착하네. 때묻지 않은 친구들. 아, 저기 있네. 확인, 확인.
뒤에 답 있어요.
네.
뒤에서 붙었어요. 답.
핑 찍어줄 수 있어요, 님? 아, 확인, 확인. 사운드 난다. 딱 기절이에요?
아, 진짜 너무 잘하시네. 아, 집에서 나오고 있어요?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여기.
안돼, 안돼. 들켰어.
저도 나와야 되니까.
확인, 확인.
아, 짧. My God.
어?
아, 이게 뭐야.
기절이에요? 헐. 안돼, 안 되는데?
아, 천천히.
아, 뒤에도 있어가지고 제가 양각이거든요. 근데 이 친구 맞는다.
아,
먹을 수 있었는데.
네. 아, 제가 <laughs> 제대로 나중에 아, 쓰셔도 되는데 <laughs> 못 보여드려서 죄송한데요.
혹시 예, 이거 혹시 괜찮으시다면. 아, 네. <laughs> 아니요.
영상 잘 보겠습니다.
네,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재밌었어요, 님.
네, 감사합니다. 공수
착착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.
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와우. 브라보.